김기춘 전 비서실장이 법원에 특히 뭐, 뭐 헌재도 그렇고 대법관도 그렇고 사찰도 그렇고 이 법원을 장악하려는 시도가 있었다는 얘기가 계속 있었고 저희도 지난 시간에 다뤘잖아요. 근데 이 의도가 뭐냐? 왜 김기춘 전 비서실장은 어, 대법관들을 그렇게 사찰하고 계속해서 법원에 누구를 대법관으로 집어넣고 하는데 관심을 보였느냐? 그 의도로는 이럴 것이다 라고 굉장히 특이한 주장을 하시는 분이, 그 이전에 누구도 들어본 적, 한 적이 없는 주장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누구냐면 곽노현 전 교육감입니다. 이때 사진은 잘 나가실 때 사진인가요? <laughs> 요즘 뭐 하십니까? 징, 징검다리 교육 공동체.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어, 민주시민교육해서 춤추는 민주주의, 강한 민주주의 만들려는 거예요.
춤추는 민주주의는 춤 가르치는 거예요, 진짜로? <laughs>
우리를 춤추게 하는 민주주의, 고동치게 하는 민주주의인데, 어, 이 한국 민주주의의 시민성을 충전시키자는 프로젝트였는데요. 어, 요 최근 오십 일 동안, 어, 하, 우리 국민들이, 에, 그 어느 때보다도 민주시민성으로 충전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목표 이미, 에, 반쯤 달성한 것 같아요. 물론 우리 덕분은 아니지만 저희가 그 박근혜 최순실 민주시민교육 대상주자는 농담도 하고 있어요.
참 안 웃기네요. <laughs> 요 시간에 모신 이유는 다음엔 다른 일로 모시겠지만 이거요. 대법원장을 사찰했는데 이거는 대선 관련한 소송을 막아보려는 거다. 굉장히 특이한 주장입니다. 그러면서 문화일보 전 조사장이 공개한 대법원장 일과 중에 등산 사실. 이게 이제 의미가 뭐냐면 국정원에서 대법원장이 매일매일 뭐 하는지를 체크하고 있었다는 거죠. 대법원장이 등산 가는 일을 매일매일 사찰하자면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그걸 어디서 하고 있었냐? 이 문서 양식으로 볼 때 국정원이 하고 있었다. 국정원이 이 매일매일 대법원장을 사찰한 다음에 그걸 청와대에 보고를 했다. 이게 드러난 거죠. 예. 보고하라고 했던 이유가 이 대선 관련 소송에 대해서 압력을 행사하려고 하는 의도라고 해석을 하신 거예요. 그죠? 설명을 해주십시오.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예, 여기 있는 것처럼 이 이천사 년 이월 칠일자로 폐기하라는 대외비 문건이었죠. 아까 보, 보시, 예, 보신 문건이.
이천십사 년. 예.
이천십사 년 아마 일월 말쯤 작성된 문건일 거예요.
예.
그럼 이 시점을 좀 맥락화할 필요가 있는데, 어, 박근혜 당시 대통령은 당선인 시절부터 어, 이 선거 대선 부정 문제로 굉장히 시달리긴 시달렸어요.
예. 소송도 있었죠, 여러 가지. 예.
예, 당선인 시절이었던 이천십삼 년 일월 사일 날 이미 시민 이천 명 이름으로 대선 무효 소송이 들어갔고, 또 그 국정원 김하영 씨 있잖아요.
예. 예. 셀프 감금. 예.
아, 아, 그 김하영 씨에 대한 경찰 수사가 계속 진행이 돼서 일월 달에 벌써 몇 번씩이나 발표가 있잖아요.
예. 네.
어, 점점 더 뭐 좋아요 누른 걸 넘어서 뭐 이런저런 댓글이 만들어지고, 국정원의 대선 개입과 경찰의 중간 수사 발표 왜곡으로 이제 일주일 전에 도와줬잖아요.
네.
그 대선 일주일 전에.
네. 네.
그래서 김용판 서울경찰청장과 원세훈 국정원장에 대한 소송군요.
그게 그, 그때 이제 윤석열 검사하고 채동욱 검, 그 검찰총장이 날아가는 사건이죠.
예, 예.
예.
아, 그러죠. 그리고 구월 달에는 이제 채동욱 검찰총장이 날아가죠.
예.
제대로 수사한다는 이유로.
예.
국정원 입장에서 보면 이, 이 재판이라는 건 대선 무효 소송에서 지면 날아가는 거고, 원세훈이나 김용판이 선거법 위반이다.
예.
그렇게 되면 당연히 대선 부정이라는 뜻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또 대선 무효 소송에서 질 가능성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소송을 관리하는 것이 최대 관심사일 수밖에 없죠. 정권의 명운이 걸린 거니까요. 이거를 키를 쥐고 있는 사람이 대법원이죠. 왜냐하면 김용판 서울경찰청장이든 원세훈 정보원장이든 결국은 대법원에서 마지막 판결을 하지 않습니까? 선거법 위반 여부를 판결하게 돼 있고, 대선 무효 소송은 아예 대법원의 단심 소송이에요.
처음부터
왜냐하면 대통령이 가짜 대통령인지 진짜 대통령인지를 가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선거 끝나고 육 개월 내에 끝내도록 돼 있습니다. 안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일 년, 이 년씩 끌면 이미 완벽하게 굴러가는 정권이잖아요.
장악을 해버리죠.
어, 다 장악되고요. 그거를 어떻게 무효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기 너무 어려운 거거든요. 결국은 당선인 시절에 수사해서 당선 초기에, 그러니까 취임해서 한 사, 오 개월 안에 끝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취지예요. 그래서 일단 대법원에서 이거를 육 개월 내에 안 하고 김용판, 원세훈 재판 결과를 보고서 판단하겠다라고 결정한 순간 사실 대선 무효 소송은 봐주겠다는 뜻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원판 소송이라고 그랬는데 원판 재판은 최소한 이 년 걸리거든요. 일, 이, 삼 심 지날래니까. 그럼 이 년 후에 무슨 수로, 무슨 배짱으로 대법원에서 꽝꽝꽝 무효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얘기는 원판 소송에서 대법원이 사실은 적어도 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결정하고 다 연관이 돼 있고, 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국정원으로서는 뭐 엄청나게 이 사건들을 봐야 되고, 결국 대법원장과 대법관에 대한 사찰 필요성, 좀 약점을 잡고 허물을 꽉 잡고 있어서 정 필요하면 치사하지만 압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확보하려고 했겠죠. 지금 여기 나온 것도 뭐, 어, 주중 재판 뭐예요?
예.
저 금요일 날, 예.
일과 중에 등산을 해서 그게 알려져서 대법원장이 곤혹스러워한다. 진짜 별거 아니에요, 우리한테는. 근데 이게 이제 보고 내용이 되는 거고. 이 정도도 보고했으니까 뭘 보고 안 했겠어요? 보고를 많이 했겠죠.
그렇죠.
그 김영한 민정수석의 업무일지에 적힌 것만 가지고 알고 있는 건데, 거기는 대법원장과 춘천지법원장만 사찰 내용이 나오는데, 이 문서에는 참, 문서에는, 예?
예.
두 사람만 했을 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지방법원장 하면 서울중앙지법원장이죠. 그 안에 정치권, 경제권 다 있으니까 모든 중요한 사건들이 다 모이잖아요. 춘천지방법원장을 했으면 뭐 중앙지법원장이나 고등법원장 안 할 리가 없는 거고, 그렇게 봐야 합리적이죠.
서울, 예. 대도시 다 했겠죠.
다 했다고 봐야죠. 중요 사건, 정권적 이해관계가 걸린 사, 사안에 관해서는 그 담당 재판부를 사찰했으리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 추론이겠죠.
예. 그래서 그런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처음부터 법원을 장악하려고 하는 의지가 그 어느 때보다 강했다. 이 정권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자기가 선출된 선거 자체가 문제가 있다거나 거의 국정원이 개입을 했다고 판결이 나버린다든가 또는 선거 무효 소송이 진행이 돼버린다든가, 아예 진행이 안 됐어요, 이때까지. 아예. 지금 현재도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선거 무효 소송을 해서 육 개월만 이내에 하라고 그랬는데 이제 대통령 탄핵돼서 끝나려고 하는데 아직도 진행이 안 되고 있다고요. 아예. 선생님이 보시니까 이, 이런 것 같다고 생각하신 거죠. 이게 굉장히 긴 글이에요. 그런 징후를 꼼꼼하게 다 적으셨어. 일단 귀찮아서 말았어. 아, 부르자 그냥. <laughs> 음? 말씀하신 대로 이 무효소송을 최대한 늦추기로 결정한 게 맞고 지금도 안 되고 있어요. 이거는.
더 심각한 거는 이, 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원세훈 김용판을 무죄 주지 않으면 안 돼요. 어, 결국 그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그래서 일, 이심에 대해서 가이드라인 설정한 거하고 비슷한 효과가 있는 겁니다. 어, 바보가 아닌 이상 다 눈치채거든요. 김용판이라는 사람은 일 심, 이 심에서 다 무, 선거법 위반은 무죄 나왔어요. 그리고 대법원에서도 물론 그 이 심의 무죄 결정을 확정 지어줬고요. 그래서 일, 이, 삼 심에서 다 무죄를 받았고요.
원세훈 정보원장은 정말 천몇백만 개가 확인이 된 건데, 예, 그게 일부인데 댓글 중에.
댓글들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 심에서는 선거법 위반이 무죄 나왔어요. 국정원법 위반, 그러니까 정치 관여 금지에 위반했다는 거는 유죄가 나왔지만 중요한 건 선거법 위반이거든요. 그래서 선거법 위반이 무죄 나왔고 이 심에서 굉장히 용감한 부장판사가 있었어요. 고등법원 부장판사가. 이 양반이 이걸 돌려놨습니다. 그래서 유죄를 때리고 법정 구속을 해버렸어요.
그렇죠.
그랬더니 삼 심에서 어떻게 했겠습니까? 삼 심 대법원은 그럴 생각이 없는 거잖아요. 사실관계를 더 따져보라고 그러면서 파기환송을 합니다. 그 얘기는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댓글 중에 이러저러한 이유로 증거법칙 위반들이 있을 테니까 그런 거 다 띄워봐라. 그러면 몇십만 개 정도로 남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이건 영향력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선거 결과에 대한 영향이 전혀 없기 때문에 또 무죄 이렇게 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거든요. 우리나라 대법원장은 우리나라 대통령만 제왕적 대통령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대법원장이야말로 제왕적 대법원장입니다. 그래서 모든 대한민국 판사, 법관에 대한 인사 전권을 갖고 있어요. 승진과 전보. 그런데 이 부분이 중요한 게 법관들이 관료처럼 굴어요. 승진과 보직에, 꽃보직에 관심이 있잖아요. 그러면 대법원장의 정치 철학, 정치 성향 이런 거 눈치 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제왕적 대통령은 어떻게 해서 가능하냐? 제왕적 대법원장 하나만 구워 삶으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그 라인을 타고서 모든 법관들을 아주 중요한 정권적 이해관계가 걸려있는 거에서는 컨트롤할 수 있는 지렛대를 하나 갖게 되는 거잖아요. 거기다가 국정원까지 동원해서 사찰을 한다. 이러면 뭐 약점까지 잡힐 수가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이제 그래서 제왕적 대통령제라는 건 원래 국정원과 검찰을 수족 자기 충견으로 만들고 그리고 제왕적 대통, 대법원장에 걸터 앉아서 완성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정권이 정통성을 부정당하는 거죠. 당신들은 부정하게 당선된 사람들이야. 그걸 막았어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에 대한 법원에 대한 관리 감독 혹은 사찰이 유독 심했을 것이라고 추정하시는 거죠.
예, 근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국정원 통해서 이제 사찰시키고 사찰 보고 정례적으로 받는 거하고요. 또 하나는 사실은 자리를 주는 건데요. 박근혜 정권은 어, 대법관급의, 그러니까 장관급 자리를 세 개를 어, 법관을 시킵니다. 우선 감사원장은 부총리급인데요. 감사원장을 서울중앙지법원장을 한 사람을 감사원장으로 차출하잖아요. 이 얘기는 대법원장이나 헌법재판관이 안 되더라도 그만한 또는 더 좋은 자리를 주겠다는 사인이에요. 충성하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로 방송통신위원장을 줍니다. 그게 누구냐 하면 여기 춘천지방법원장이에요. 아까 사찰됐던 최성준.
어,
이 문건에 따르면 자기가 이 다음 대법관에서 이번엔 탈락했지만 어, 구월달 대법관 인사에서는 반드시 될 수 있다. 대, 대법원장의 나를 배제시킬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떠벌리고 다녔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대법관은 안 시켰고 방송통신위원장이라는 진짜 꽃보직을 주죠. 그것도 장관급 자리 아닙니까? 행정부의 자리입니다. 이거는 사법부를 썩게 만드는 거예요. 자리 욕심을 끌어올리게 하는 거죠. 거기다 국가인권위원장을 또 서울중앙지방법원장을 줍니다. 그러니까 지방법원장을 한 사람은 무조건 지금 감사원장 하나 갖고 어, 국가인권위원장 갔어요.
어, 그러니까 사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먹이도 던져주고, 둘 다 했다.
채찍과 당근을 다 같이 주는데 이거는 아주 고도의 사법부 부패 체계예요. 이렇게 사법부의 그런 중앙지방법원장쯤이나 하고 어, 지방법원장쯤 한 사람이 행정부에서 오라고 그러면 쪼르륵 달려가고 또 총리로 부르면 얼쓰이구나 하고 달려가는 거 있죠.
어.
이런 건 정말 무시무시한 사후매수입니다. 진짜 의미에.
대단히 저는 일리 있는 주장이라고 생각하고, 아무도 이런 주장을 왜 안 했지? 예리한 주장이라고 생각해서 모셨고, 아, 진짜 그거 어떻게 됐어요? 그때 왜, 어쨌든 재판에 지셔가지고 돈을 갚아야 됐잖아요, 그때. 아픈 이야기입니까?
<laughs> 아이, 뭐 그거 그거 여기 중요한 거 아니니까요.
나는 궁금한데.
아무튼 아무튼 뭐 다 끝났어요.
<laughs>
법적 절차는 다 끝났습니다.
아, 그래요?
예. 공매 처분 다 이루어졌고 압수 뭐 다 끝났고 뭐 다 환가 처분 다 끝났을 거예요. 아마.
그럼 지금 거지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여전히 잘 지내고 있고요. 어.
징검다리 교육 공동체 활동이 구체적으로 뭔지 잠깐 설명, 설명해 주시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말이에요. 어떤 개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실 개헌을 아무리 해도 어, 개혁 입법이 수반하지 않으면 체제 변경 효과가 전무하고요. 어, 개헌을 하지 않아도 개혁 입법만 제대로 되면 체제 변경 효과가 나는 게 많아요.
네.
근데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이제 우리 십팔 세로 선거권 연령 낮춰야죠. 그죠? 그다음에 결선 투표제 도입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무원 교사가 백오십만 명이에요. 우리나라에. 이 사람들이 정치활동권이 없습니다. 어, 정당 가입권, 정당 활동권, 선거 출마권 내지는 선거 운동권 이런 것들이 다 없어요.
선생님은 출마를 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들은 출마하려면 무조건 사표를 내야 돼요. 경선에 나갈래도 사표를 내야 됩니다.
어, 다른 나라는 안 그렇습니까?
아, 그러면 반민주적이고 어, 인물 따라서 꼬붕 오야붕 관계, 오야붕 꼬붕 관계 이런 것들 청산될 에, 길이 열릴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려면 교사 공무원한테 왜 우리가 이렇게 이등 시민의 위치를 줄까요? 어, 헌법의 정치적 중립성 때문인데, 정치적 중립성이라는 건 사실 업무 시간에 문제가 되겠죠. 만약 중립적이지 않으면. 근데 과외 시간, 뭐 교사 같은 방학 때, 주말에, 저녁에 이거 다 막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필요한 거는 교사가 수업 시간에 이제 아이들한테 자기의 정치적 신념이나 견해를 어, 막 주입하고 그걸 설득하고 강요하고 교화시키고 이런 거 안 되겠죠. 그죠? 헌법이 말하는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이 금지하는 건 오직 이거 하나입니다. 이거면 좋게요. 이것은 뭐 진보교육감 시대에 얼마든지 우리가 입법과 협약으로 이 취지를 관철시킬 수 있고 또 좋은 전문적인 교직 문화의 일부로, 수업 문화의 일부로 뿌리내릴 수 있어요. 이것을 전제로 해서 교사 공무원에게 정치적 기본권 줘야 됩니다. 이때 우리나라 정당 민주주의, 대의민주주의, 민주주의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 징검다리 교육 공동체의 첫 번째 전략 사업은 어, 이 지금 말씀드린 음, 교사와 공무원의 정치적 기본권을 회복해서 춤추는 민주주의로 성큼 나아가자, 이런 것가 하나예요.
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야, 이 부장! 네가 부장이면 다냐?
뭐뭐뭐뭐! 저 인간 저건 쟤 오늘도 술술 풀리고 안 먹고 회수 갔냐? 내일도 시체 상태로 출근하겠구만. 아, 아유.
고려 생활건강 술술 풀리고 음주전 한포가 당신을 지켜드립니다. 특허받은 천연 유래 성분 숙취해소제 술술 풀리고를 은하계 최저가로 딴지마켓에서 만나보세요.
근데 그걸 어디서 하고 있었냐? 이 문서 양식으로 볼 때 국정원이 하고 있었다. 국정원이 이 매일매일 대법원장을 사찰한 다음에 그걸 청와대에 보고를 했다. 이게 드러난 거죠. 예. 보고하라고 했던 이유가 이 대선 관련 소송에 대해서 압력을 행사하려고 하는 의도라고 해석을 하신 거예요. 그죠? 설명을 해주십시오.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예, 여기 있는 것처럼 이 이천사 년 이월 칠일자로 폐기하라는 대외비 문건이었죠. 아까 보, 보시, 예, 보신 문건이.
이천십사 년. 예.
이천십사 년 아마 일월 말쯤 작성된 문건일 거예요.
예.
그럼 이 시점을 좀 맥락화할 필요가 있는데, 어, 박근혜 당시 대통령은 당선인 시절부터 어, 이 선거 대선 부정 문제로 굉장히 시달리긴 시달렸어요.
예. 소송도 있었죠, 여러 가지. 예.
예, 당선인 시절이었던 이천십삼 년 일월 사일 날 이미 시민 이천 명 이름으로 대선 무효 소송이 들어갔고, 또 그 국정원 김하영 씨 있잖아요.
예. 예. 셀프 감금.
아, 아, 하는 민주주의인데, 어, 이 한국 민주주의의 시민성을 충전시키자는 프로젝트였는데요.
예.
어, 요 최근 오십 일 동안, 어, 하, 우리 국민들이, 에, 그 어느 때보다도 민주시민성으로 충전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목표 이미, 에, 반쯤 달성한 것 같아요. 물론 우리 덕분은 아니지만 저희가 그 박근혜 최순실 민주시민 교육 대상주자는 농담도 하고 있어요.
참 안 웃기네요.
<laughs>
<laughs> 요 시간에 모신 이유는 다음엔 다른 일로 모시겠지만 이거요. 대법원장을 사찰했는데 이거는 대선 관련한 소송을 막아보려는 거다. 굉장히 특이한 주장입니다. 그러면서 문화일보 전 조사장이 공개한 대법원장 일과 중에 등산 사실. 이게 이제 의미가 뭐냐면 국정원에서 대법원장이 매일매일 뭐 하는지를 체크하고 있었다는 거죠. 대법원장이 등산 가는 일을 매일매일 사찰하지 않으면 어떻게 알겠어요?
그 김하영 씨에 대한 경찰 수사가 계속 진행이 돼서 일월 달에 벌써 몇 번씩이나 발표가 있잖아요.
네. 네.
어, 점점 더 뭐 좋아요 누른 걸 넘어서 뭐 이런저런 댓글이 만들어지고, 국정원의 대선 개입과 경찰의 중간 수사 발표 왜곡으로 이제 일주일 전에 도와줬잖아요.
네.
그 대선 일주일 전에.
네. 네.
그래서 김용판 서울경찰청장과 원세훈 국정원장에 대한 소송군요.
그게 거, 그때 이제 윤석열 검사하고 채동욱 검, 그 검찰총장이 날아가는 사건이죠.
예, 예.
예.
아, 그러죠. 그리고 구월 달에는 이제 채동욱 검찰총장이 날아가죠.
예.
제대로 수사한다는 이유로.
예.
국정원 입장에서 보면 이, 이 재판이라는 건 대선 무효 소송에서 지면 날아가는 거고, 원세훈이나 김용판이 선거법 위반이다.
예.
그렇게 되면 당연히 대선 부정이란 뜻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또 대선 무효 소송에서 질 가능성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소송을 관리하는 것이 최대 관심사일 수밖에 없죠. 정권의 명운이 걸린 거니까요. 이거를 키를 쥐고 있는 사람이 대법원이죠. 왜냐하면 김용판 서울경찰청장이든 원세훈 정보원장이든 결국은 대법원에서 마지막 판결을 하지 않습니까? 선거법 위반 여부를 판결하게 돼 있고, 대선 무효 소송은 아예 대법원의 단심 소송이에요.
처음부터.
왜냐하면 대통령이 가짜 대통령인지 진짜 대통령인지를 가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선거 끝나고 육 개월 내에 끝내도록 돼 있습니다. 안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일 년, 이 년씩 끌면 이미 완벽하게 굴러가는 정권이잖아요.
장악을 해버리죠.
어, 다 장악되고요. 그거를 어떻게 무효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기 너무 어려운 거거든요. 결국은 당선인 시절에 수사해서 당선 초기에, 그러니까 취임해서 한 사, 오 개월 안에 끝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취지예요. 그래서 일단 대법원에서 이거를 육 개월 내에 안 하고 김용판, 원세훈 재판 결과를 보고서 판단하겠다라고 결정한 순간 사실 대선 무효 소송은 봐주겠다는 뜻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김기춘 전 비서실장이 법원에 특히 뭐, 뭐 헌재도 그렇고 대법관도 그렇고 사찰도 그렇고 이 법원을 장악하려는 시도가 있었다는 얘기가 계속 있었고 저희도 지난 시간에 다뤘잖아요. 근데 이 의도가 뭐냐? 왜 김기춘 전 비서실장은 어, 대법관들을 그렇게 사찰하고 계속해서 법원에 누구를 대법관으로 집어넣고 하는데 관심을 보였느냐? 그 의도로는 이럴 것이다 라고 굉장히 특이한 주장을 하시는 분이, 그 이전에 누구도 들어본 적, 한 적이 없는 주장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누구냐면 곽노현 전 교육감입니다. 이때 사진은 잘 나가실 때 사진인가요? <laughs> 요즘 뭐 하십니까? 징, 징검다리 교육 공동체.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어, 민주시민교육해서 춤추는 민주주의, 강한 민주주의 만들려는 거예요.
춤추는 민주주의는 춤 가르치는 거예요, 진짜로? <laughs>
우리를 춤추게 하는 민주주의, 고동치.